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하는 영상은 한국과 일본 사이의 대한해협에서 안전 항해를 기원하는 일본의 3여신 이야기에 이어서 서해 변산반도의 죽막동 유적에서 발굴된 여러 유물들의 모습 속에서 고대 한국과 일본의 교류에 대하여 알아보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국과 섬나라인 일본 사이에는 넓은 바다가 있어서 고대부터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서 이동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일 간에는 다양한 항로가 있었던 것을 역사적인 기록을 통해서 저희 다른 영상에서 알아보았습니다. 그 중에 김해 쪽에서 대마도의 동쪽을 경유해 기타큐슈시 방향으로 가는 항로상에 있는 오키노시마, 오시마, 무나가타 대사 3개 지역에 한반도와 큐슈를 오가는 항해의 안전을 기원하는 무나가타 3여신의 이야기에 대하여도 소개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항로에 있는 세 개 지역 중에 특히 많은 제사 유물이 발굴되고 고대 제사 장소의 모습이 현재까지도 잘 보존되고 있으면서 신성한 섬으로 관리하여 사람의 출입을 금지하고 있는 오키노시마에서 발굴된 유물들은 한일 간의 교류에 대한 연구에 많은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섬에서 발굴된 유물과 유사한 유물들이 한국에서도 발굴된 곳이 있는데 전라북도 변산반도의 죽막동 유적에서 항해 안전을 위한 제사 유물들이 많이 발굴되어서 한일 간의 긴밀한 연관성을 생각할 수 있는 몇 가지 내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죽막동 유적은 1990년대 초에 현재 변산반도 서쪽 해안 절벽 위에 있는 수성당이라는 조그마한 건물 주변에서 바다에 제사를 지낸 제기와 제물로 보이는 수많은 유물이 출토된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고대 중국, 일본과의 교류 시 해상활동의 안전을 기원하기 위해 제사가 행해져 온 곳으로 우리나라에서 발견된 최대 규모의 해양 제사 유적으로 알려진 특별한 곳입니다.
발굴된 유적은 주로 백제 토기로 알려지고 있으나 중국 도자기 파편, 일본 고분시대의 대표적인 토기로 알려진 스에키, 대가야 유물 등도 많이 섞여 있어서 역사적으로 여러가지 연구가 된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제사용으로 사용한 것 같은 석기, 토기 모조품도 많이 발굴되었는데 흙으로 만든 말이나 석제품들이 아주 작게 만들어져 있어서 제사를 위해 별도로 만들어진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모조품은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발굴되지 않으나 저희 다른 영상에서 소개한 대한해협에 있는 오키노시마 유적을 거쳐 고대 일본의 중심지였던 오사카, 나라까지 가는 해로상의 중요 지역에서 다수 발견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막동 유적지가 우리나라에서 발견된 최대 규모의 해양 제사 유적으로 알려진 특별한 곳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것은 고대 일본에서 제사에 주로 석재, 토기 모조품을 사용하는 것이 많이 보이는데 이곳에서도 석재, 토기 모조품이 많이 보여 고대 일본과의 연관성을 생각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죽막동 유적지에서 출토된 유물들은 온전한 형태의 모습으로도 발굴되었으나 다양하게 많은 유물들이 깨어진 채로 섞여서 쌓여있는 형태로 발굴되어 제사를 지낸 후 제사에 사용한 제기와 제물로 사용된 토기들을 그대로 버렸거나 의도적으로 깨서 버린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죽막동 유적지에서의 제사의 모습은 연구에 의하면 백제 사람들, 가야 사람들, 외나라 사람들, 여러 나라의 참석자들이 그 나라에서 가지고 오거나 현지에서 준비한 물품들을 헌상하고 제사가 끝나면 제사에 사용한 여러 물품들을 깨어서 주변에 버린 것으로 보입니다. 제사의 의식으로 생각되어지면서 당시에 큰 의미가 있었을 것으로 보이는 유물을 의도적으로 깨어서 버려져 쌓여 있는 것이 죽막동 유적에서 발굴되었듯이 일본 북부 큐슈에서 고분 안에 깨어서 매장한 유물이 발굴되어 그 중요한 물품을 깨는 의식의 유사성을 찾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삼국지 위서 동이전의 기록에 나오는 고대 왜나라의 이도국 지역으로 알려진 곳이면서 가야 건국신화와 닮은 일본 건국신화의 무대로도 생각되어지는 규슈 북부의 히나타 고개가 바라다 보이는 히라바루 왕묘가 발굴되었는데 이곳에서 40개의 동경이 출토됩니다. 그런데 많은 동경이 깨진 상태로 발굴됩니다. 고분에서 깨어진 동경들이 발굴된 이 지역은 저희 다른 영상에서 소개한 일본 건국신화의 무대로 추정되는 규슈의 3개 지역 중의 하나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신화의 무대 가능성을 낮게 보지만 일본 역사서 고사기에 천손 니니기가 하늘에서 내려와 이곳은 한국을 향해서 좋은 땅이라고 언급한 것을 생각해보면 더 가능성이 있는 곳입니다. 규슈 남부의 기리시마나 미야자키의 연고 지역보다 역사서 기록과 더 일치하는 곳입니다. 이 히나타 고개에서 한반도 방향을 보면 한일 간에 놓여있는 대한해협 건너편 가라국, 한국을 향하는 곳이라서 신화의 내용과 더 일치해 보입니다. 이곳에서 많은 동경이 의도적으로 깨어서 매장한 것으로 보이는 것들이 발굴되면서 고대의 귀중품을 의도적으로 깨서 매장하는 방식이 특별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죽막동 유적에서 발굴된 유물에 일본의 토기들이 보이고 이곳에서 발굴된 유물들이 의도적으로 깨어서 버린 것들이 묻혀 있는 것으로 봐서 규슈 북부 지역과 제사, 장례, 매장 문화의 연관성이 있어 보입니다. 다시 죽막동 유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죽막동 유적지에서 발굴된 수많은 유물들은 지금은 전라북도 전주에 있는 국립전주박물관에 수장하고 있으면서 전시를 하고 있어서 다양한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곳의 제사 유적지는 저희 다른 영상에서 소개한 규슈 기타규슈시의 무나가타 대사에 있는 다카미야 사이쇼와 같이 노천 제사지로서 석기나 토기의 모조품을 이용하여 제사 지내는 양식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 지역의 집권 국가인 백제와 왜의 관계를 유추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무나가타 대사의 다카미야 사이쇼라는 노천 제사 유적지는 신리라고 하는 신의 원점, 신의 울타리라고 하여 많은 의미를 부여하여 신성스러운 자연의 모습으로 보존하고 있으나 죽막동 유적지는 제사 행위가 오래된 유적지임에도 1973년 재건축된 당집인 수성당이 남아있어서 고대의 분위기는 거의 보이지 않는 곳입니다. 그래서 죽막동 유적지는 고대의 노천 제사 유적지였으나 기와가 출토되고 수성당이 남아있는 것으로 보아서 통일신라, 고려, 조선을 거쳐오면서 노천 제사를 벗어나 실내에서 제사가 이루어진 것으로 볼 수 있으나 일본 규슈의 무나가타 대사에 남아있는 노천 제사 유적을 보면 고대 한국에서의 노천 제사 장소의 모습도 유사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해협의 두 개의 섬과 기타규슈의 무나가타 대사에 남아있는 바다를 건너는 사람들에 대한 안전 항해를 기원하는 이야기를 알아보았고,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해양 제사 유적지로 알려진 전라북도 변산반도의 죽막동 유적지의 여러 출토 유물의 모습을 보면서 고대 한일 간의 제사에 대해서도 다양한 문화적인 교류가 있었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일본 열도에 남아있는 고대 한국과 관련된 놀랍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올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